안녕하십니까. 경북대학교 최윤대입니다. 오늘은 주사터널링현미경과 진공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내용은 2019 9월 모평에서 가장 어려운 문제로 분석되었습니다. 우선 주사터널링현미경, scanning tunneling microscope. 이 주사터널링현미경은 양자 현상을 이용합니다. 이 탐침과 시료 사이에 흐르는 터널링 전류를 측정해서 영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체만 측정이 가능합니다. 이 내용은 제가 7번 동영상에서 설명한 적이 있습니다. 참조하기 바랍니다. 여기 보면 이게 이제 탐침입니다. 탐침이고 밑에 시료가 있어요. 그것을 확대해 봅니다. 굉장히 크게 확대를 하면 여기 이제 탐침이 있고요. 밑에 시료가 있네요. 탐침은 보통 텅스텐 와이어를 사용하는데 이걸 산에다가, 강한 산에다 막 녹여요. 녹여가지고 탐침 끝에 원자 한두 개만 붙어 있도록 아주 뾰족하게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가지고 탐침과 시료 사이에 약간 전류를 흘려주고요. 탐침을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스캐닝합니다. 스캐닝하면서 터널링 전류를 측정해요. 그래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전류가 약하고 가깝게 있으면 전류가 강하겠네요. 그거를 이렇게 영상으로 표현하면 오른쪽 그림과 같습니다. 이게 지금 실리콘 원자의 현미경 사진입니다. 실리콘 원자는 반도체이기 때문에 여기에 그 금 같은 걸로 이렇게 아주 얇은 코팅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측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 요 지금 지문에서는 진공이 문제입니다. 현미경을 문제로 삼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지금 장치가 진공 속에 들어갑니다. 중요한 용어 정의가 하나 있는데요. 단분자층 형성 시간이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진공통 내부 기체들이 시료 표면에 달라붙어서 한 층의 막을 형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간이 길면 좋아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대기압에서는 이게 굉장히 짧아요. 이 1초가 안 되잖아요. 굉장히 짧은 시간에 그냥 한 층 막을 형성해 버려요. 그러면 측정이 안 되죠. 그래서 진공으로, 고진공으로 만들어주면 이게 막 2500초가 되니까 약 30, 40분 내에 한 층의 막을 형성하니까 그 시간 내에 우리가 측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일반적으로 기체 분자의 수가 지금 작다, 그리고 기체 분자의 질량이 크다, 이렇게 하면 진공도가 높다고 이렇게 지문에 돼 있어요. 자, 그리고 기체 분자의 수가 많다, 그러면 내부 압력은 커져요. 그러니까 어때요? 압력이 커지면 단분자층 형성 시간이 짧아지니까 우리가 시료 관찰할 수 있는 시간 자체가 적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탐침을 갖다 운용할 수가 없잖아요. 현미경을. 그러니까 나쁜 경우입니다.
그래서 어쨌든지 간에 그 통 안에 있는 그 기체 분자들을 다 없애줘야 돼요. 없애기 위해서 바로 스퍼터이온펌프라고 하는 것을 사용합니다. 이 스퍼터이온펌프를 사용하면 진공도가 높아지겠습니다. 여기 책에 이제 교과서에 그림이 있어요. 그림을 보면 이 스퍼터이온펌프는 자석이 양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티타늄으로 되어 있는 음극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음극이 있고 가운데 원통형으로 되어 있는 양극이 있어요. 그래서 양극과 음극 사이에 굉장히 높은 전압을 걸어줘요. 뭐 한 5kV 이렇게 걸어줍니다. 그러면 음극에서 전자가 튀어나오죠. 음극에서 전자가 튀어나옵니다. 이 전자가 자기장 속으로 들어오면, 전자가 자기장 속으로 들어오면 원운동 아니면 나선운동밖에 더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막 나선운동을 합니다. 나선운동을 하면서 이 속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들하고 충돌해요. 충돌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체 분자가 양이온과 전자로 분리되겠습니다. 그럼 양이온은 음극이 막 당겨와요. 음극이 끌어와 가지고 딱 고정시켜 버려요. 그리고 여기 이제 티타늄 판이 떠다니는 기체 분자를 갖다 흡착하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속에는 기체 분자는 없게 되고 진공도가 아주 높아져서 좋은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그 진공기술 그리고 주사터널링현미경 기술에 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